좀 그렇지 않나?
돈이라도 물어내라 이거야?
아니 뭘 돈을 물어내. 동석이 이제 팀에서 제외해야 되지 않냐 이런 말이지.
아니, 너부터 아웃시키자.
언니,
너 지금 어디서 네 화풀이를 팀원들한테 해? 결과라도 나왔어? 뭐라도 나와서 지금 화풀이 하는 거야?
화풀이? 언니는 못 한다고 자꾸 이 여자 편을 드는데 우리가 보낸 시간이 더 많거든.
그만하세요, 두 분. 제가 그만둘게요. 당연히 제가 나가야죠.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해요. 금전적으로 배상이라도 원하시면 그렇게 할게요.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.
뭐 이렇게 다들 돈을 준대? 어? 부장가 보지? 왜 할부로 하지? 언니.